오늘은 콩쿠르에서 선곡을 어떻게 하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을 칠 것이냐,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많은 선생님들께서 콩쿠르를 지도하시면서 중반쯤 다다랐을 때 어? 조금 더 어려운 곡을 할 걸 그랬나? 네, 이런 후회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반면에 어, 이거 간신히 외워서 치는 게 다겠는데 네, 너무 어려운 곡을 선택했을 때는 또 이런 후회를 하게 되죠. 네, 하지만 선곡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서 있는 것이죠. 음, 부분적으로 연습을 잘못했거나 혹은 셈여림의 표현이 어, 예쁘지 않다. 네, 이런 문제들은 단 한 번의 레슨으로도 완전히 정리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하지만 곡을 잘못 선정했구나. 네, 이런 문제는 너무 난감하지만 되돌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곡을 어, 정하기에 앞서서 많은 세미나를 보시고 또 음, 요즘 그 라이브 방송 같은 데서도 좋은 세미나들이 많이 방송되고 있던데요. 그런 점들 참조하시고 어, 아니면 어, 적극적으로 그런 분들에게 직접 전화를 하거나 찾아가서 문의를 하는 것도 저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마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네, 그런 좋은 예, 세미나 선생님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자세히 한번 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콩쿠르 선곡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에 대해서 네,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는 채점 포인트가 많은 곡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네, 한 가지 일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유명한 곡이죠. 언제나 듣는 곡입니다. 네, 이 곡이 그렇게 사랑을 받는 이유 당연히 있습니다. 네, 앞부분에서 멜로디와 반주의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는지 심사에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채점에 들어가죠. 네, 그리고 불과 어, 서너 마디를 지나서 네, 기본 스케일이 나오죠. 네, 교수님들은 다 이 기본 스케일 한, 한 마디만 듣고도 아, 저 학생이 기본기가 어떻구나, 평소에 어떻게 연습을 하고 있구나, 네, 다 찾아내십니다. 네, 그리고 네, 양손의 음악적인 묻고 답하는 호흡, 네, 이것도 중요한 요소이죠. 네, 리듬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뒤로 가서 네, 셈여림의 처리, 크레센도의 처리 어떻게 하는지 음악성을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여기까지 어, 도달하는데 불과 삼십 초 남짓, 네, 여기 안에서도 많은 네, 포인트를, 네, 점수를 딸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곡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매우 좋은 곡입니다. 네, 또 안 좋은 일을 하나 든다면요. 요즘 많이 콩쿠르장에서 연주되고 있는 곡인데, 네, 빗속의 분수. 네, 하, 그 곡, 예, 좋은 곡이에요. 어, 웬만하면 네, 팔십팔 점, 구십 점 쉽게 받을 수 있는 곡이긴 하지만, 네, 내 아이가 대상을 노린다면 아, 그 곡은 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너무 테크닉이 하나로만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어 있습니다. 네, 곡도 좋고, 어, 잘 쳐. 어, 그래, 그래. 자, 그런데 자, 좀 다른 것도 볼까? 네, 끝까지 하나만 나옵니다. 그러면 심사위원들이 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도 줄 수 있는 포인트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첫 번째, 채점 포인트가 많은 곡을, 다양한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는 곡을 선택하라는 것이 첫 번째 요소가 되겠습니다.